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아, 무기를 손가락에 낀다고. 아하이, 멀똑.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홍보 좀 할게요. 새벽 여섯 시에 지금 밤새 싸우고 지금 잠깐 자다 왔는데, 어, 새벽 여섯 시에 삐라서 발랐는데 떴어요. 어, 우선은 펫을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펫만 샀어요. 펫만. 오케이, 두 개. 빨간색. 아, 까비, 빨빨. 보라색. 보라! 아, 아, 오늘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꽝만 나오지 마라. 보라. 아, 빨강. 오케이. 아, 한 번 꽝. 아, 두 번 꽝. 우선 전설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오, 쓰리, 투, 원. 한 번에! 아, 뭐 그냥 빨간색은 그럭저럭 나왔네요. 합성하고. 합성 지금 괜찮게 나온 거야. 아직까지는. 여기서만 나오면 되지. Let's go. 두 마리. <coughs> 한 마리만 떠라. 한 마리만 제발. 아, 아, 파란색 말고. 자, 오른쪽. 오늘 오른쪽 운 좋았다. 보라색. 쌍보라! 그렇지! 이러면 되는 거야. 자, 바로 신화도전 갈게요. 어? 투자하고, 투자하고, 투자하고. 우후! 쓰리, 투, 원.
아이 씨발. 아이 빨간색이 뭐야. 아이 매트째고 씨. 아이 매트째야 지금. <laughs> 아유. 자, 우리 뱅이 형님들 아시겠지만 지금 신화 무기를 만들고 있고요. 예, 신화 무기를 만들고 있고 팔십칠 반지인데 오늘 미리 해서 좀 실패를 했대요. 어, 전설별 깔끔하게 다 들고 있고 저보다 스펙이 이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구반지 보이시죠? 구반지 기가 막힌다. 팔, 팔갑바 팔 대가리. 야, 클래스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펫부터 갈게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컨텐츠는 아닙니다. 빨간색 나온다. 이미 떠있다. 처음부터 스근하게 가져가자. 오늘 펫의 날이다. 그렇지. 쌍보라! 그렇지! 이거 봐! 나온다 그랬지! 배가 내가 오늘 느낌 좋다고! 첫 방에 전설 바로 싹 잡아요! 야, 미쳤네. 이미 펫은 성공이에요. 예. 펫 신화도전 바로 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설마 이것도 몰라요. 쌍전설 나올 수도 있어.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보라! 어우, 야, 날거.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야, 미쳤다. 전설 하나 더 해야 된다고? 펫? 펫 중복 아니야? 아, 그래? 아, 하면 되지 뭐. 할 수 있어. 보여줄게. 빨리 뽑으면 되지. 뽑아줄게. 날거 두 개. 레전드 가자. 날거 두 개. 쌍보라! 아, 어, 하나 더 나올 것 같아. 지금 느낌 막 쎄하거든, 지금? 쌍보라! 아, 까비. 우선 색깔 좋아요. 변신할 것 같은데 바로 펫으로 기습 공격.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그렇지. 꽝이 없어, 펫은 아직. 빨간색.
Flying
쌍보라! 아, 야, 오늘 펫 좀 느낌 좋은데?
Taiwan, I've been
이럴 때 변신해서 두 장. 까비 한 장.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펫은 합성해서 전설을 한 개를 더 뽑아야 된다는 거지. 충분히 할 수 있어. 왜? 제가 하루에 네 개도 뽑아버렸어요. 예, 한 번 합성에 네 개까지 뽑아봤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얘는 확정으로 무조건 되겠는데? 펫은? 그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확정으로 무조건 낸다. 그 전에 하나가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주자기처럼 첫 번째 전설, 세 번째 전설, 쌍전설 가자.
예, 두 번째 전설, 세 번째 전설. 보라색! 아, 한 마리 나와야 돼. 한 마리만 줘. 한 마리만. 쌍보라! 쌍보라! 아하. 야, 이거 오트 도전한 것만 해도 영웅 잘 나왔고, 날것도 하나 나왔으니까. 와, 신화. 아쿠아피닉스. 순서대로. 가 아닌 바꿔서 바로 fake 써서 바로. 아, 신화입니다, 형님들. 신화 한번 써주세요. 떠있는 음악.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아이, 샤놈 새끼. 에휴. 빨간색이 나오냐? 에휴씨. 과정은 좋았지만 결과가 별로 안 좋네. 에휴. 신화 좀 떠주지. 우트.